안녕하세요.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라쓰TV입니다. 오늘은 정상이 아니어도 괜찮다라는 걸 가르쳐주는 드라마란 제목의 스페인 언론의 기사와 이 드라마를 시청한 스페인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. 스페인 언론에서 갑자기 K드라마에 대한 극찬의 기사가 올라왔는데 지금부터 그 기사를 소개합니다. K드라마는 일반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작품을 가지고 있지만 그 대부분의 드라마가 좋은 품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K드라마는 일반적으로 연기도 좋고 스토리도 섬세하고 독창성도 있어서 뭔가 항상 신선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K드라마 사이코지만 괜찮아는 당신이 항상 정상일 수 없고 정상일 필요도 없으며 그러한 상황도 수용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려고 합니다. K드라마의 세계에서 비극적인 이야기를 찾고 있다면 또 마음에 닿아 오랫동안 놓을 수 없는 K드라마가 여기에 있습니다. 이 시리즈의 흥미로운 점은 항상 시청자에게 무언가를 남기려고 노력하고 그것이 계속 시청자들의 마음을 강타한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왜 사이코지만 괜찮아를 봐야 하는 이유와 그 이야기에 대해 공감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이 K드라마는 시청자의 몰입을 유지하기 위해 다양한 시각적 기법을 사용한다는 점에서 최고 중 하나입니다. 동화나 애니메이션과 같은 주제에 관심이 있다면 이 K드라마를 좋아할 것입니다. 물론 드라마틱한 이 이야기는 정신과 병원의 간호사와 스토리 작가라는 두 인물에 초점을 맞춥니다. 그들의 이야기는 서로 얽혀있고 이것으로부터 그들이 사는 모든 것에 대해 감정적으로 치유되어야 할 것이고 그것이 시리즈의 줄거리를 이끌어가는 방식입니다. 이 K드라마를 봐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메시지 때문입니다. 우리 모두는 취약한 상황에 노출되어 있고 건강하지 않은 상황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 드라마의 주제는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 시리즈의 핵심 주제 중 하나는 사랑의 힘이라는 점입니다. 그러나 사랑의 상처는 회복 시간이 필요합니다. 이 시리즈를 봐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그 퍼포먼스와 시나리오가 얼마나 창의적이고 독창적인지입니다. 이전에 말했듯이 시리즈는 흥미로운 결과를 얻는 애니메이션과 같은 방법을 사용합니다. 또한 동화에서 파생된 요소가 이 드라마를 더욱 가치 있게 만듭니다. 사이코지만 괜찮아는 괜찮지 않으면서 괜찮은 척하는 것이 정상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필요한 기본적인 K드라마입니다. 다음은 이 드라마를 시청한 스페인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. 이 드라마는 매우 특별합니다. 드라마는 정말 창의적인 모습으로 시작하여 각 에피소드에서 캐릭터의 감정과 행동을 설명하기 위해 동화를 통합하는 방식은 정말 새롭고 독특합니다. 첫 회부터 정말 몰입해서 멈추고 싶지 않았어요.
각 에피소드가 어떻게 더 좋아질 수 있습니까? 에피소드 11화는 모든 장면을 다시 보기로 밤샘하게 했습니다. 이 드라마는 저를 끌어들였고 모든 캐릭터들과 그들의 삶에 너무 몰입했습니다. 정신적 치유와 사랑을 다룬 아름다운 드라마입니다. 요즘 세상에서 매우 필요한 것 같아요. 당신이 부자나 가난한지 어떻게 느껴지는가가 중요하지만 정신건강이 더 중요합니다. 나는 일생 동안 많은 K드라마를 보았고 이야기의 독특한 플롯을 많이 보았고 많은 교훈을 만났습니다. 하지만 이 신선한 K드라마는 흠잡을 데 없는 스토리라인과 물론 촬영 방식 때문에 오싹하고 소름이 돋는데 배우 전체가 연기력이 매우 뛰어납니다. 모든 에피소드는 너무 빨리 지나가서 깨닫기도 전에 에피소드가 거의 끝나가서 더 보고 싶어집니다. 이 드라마를 적극 추천합니다. 이 K드라마는 계속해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. 사이코지만 괜찮아. 넷플릭스에서 10위권에 진입한 이 시리즈를 아직 시청하기 시작하지 않았다면 시청을 시작하세요. 이 특이한 러브스토리와 사랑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. 저를 믿으세요. 사실 이 드라마는 로맨스, 다크 코미디, 민감성 등 모든 것이 잘 어우러져서 다른 일반적인 드라마와 차이점을 가져왔습니다. 내가 본 최고의 K드라마를 나열하고 싶다면 사이코지만 괜찮아가 1위입니다. 강력 추천합니다. 10점 만점에 11점. 사이코지만 괜찮아 틀림없이 2020년에 나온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이며 이제까지 본 최고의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. 누구에게나 필요한 치료법입니다. 가슴이 뭉클하고 감동적이며 숨이 멎을 정도로 아름다운 이야기, 사랑, 고통, 트라우마의 복잡한 이야기를 이처럼 매력적인 방식으로 훌륭하게 그려냅니다. 당신은 우리가 중간에 그만두는 몇 가지 드라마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마지막까지 우리를 매료시키는 드라마가 여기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이 드라마는 다른 것입니다. 이 드라마는 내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. 나는 오랫동안 K드라마를 봐왔고 K드라마가 제공해야 하는 모든 장르와 톤을 이 드라마에서 보았습니다. 10점 만점에 1000점. 나는 많은 드라마를 보았고 그중 이 드라마가 단연 최고입니다. 줄거리에서 캐릭터에 이르기까지 이 드라마의 많은 부분이 내가 본 어떤 드라마보다 독특합니다. 이 드라마는 걸작입니다. 스토리라인, 줄거리, 대화, 영상, 그리고 배우와 제작자까지 모두 이 드라마를 훌륭하게 만들었습니다. 이 K드라마는 절대적으로 놀라운 걸작입니다. 이것은 단순히 보고 즐길 수 있는 또 다른 시리즈가 아닙니다.
전체 작품이 묘사하는 것처럼 치유와 유머러스한 드라마, 울고 웃고 배우고 시리즈 전체에 걸쳐 등장인물과 함께 성장합니다. 이야기 하나하나가 마음을 꿰뚫고 정신건강 질병의 표현도 최고 수준입니다. 나는 한 번도 K드라마를 평가한 적이 없지만 나는 이 드라마를 평가해야만 했다. 상쾌하고 매혹적이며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. 세부사항에 대한 부분을 믿을 수 없습니다. 촬영, 의상 디자인, 세트 디자인, 대화, 평행선, 그리고 물론 배우를 어떻게 잊을 수 있습니까? 그들 각각은 훌륭했습니다. 아직 이 걸작을 처음 볼 기회가 있는 분들이 부럽기도 하지만 제 시청률이 높다는 사실에 만족합니다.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 나는 이것이 특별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전혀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. 이 드라마의 모든 면이 놀랍습니다. 연기, 촬영, 줄거리, OST, 등장인물 및 전개 모든 것. 나는 치유를 위해 이 여정의 주인공들을 따라갔고 나 자신도 치유받았습니다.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? 댓글 반응에서도 나와 있듯이 잘 만들어진 드라마는 사람의 마음까지 치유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네요. 앞으로도 이런 훌륭한 K드라마가 많이 나오길 바랍니다.
Ni se te ocurra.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.
No hables de las ballenas. No es un acuario.
No actúes como tonta. Que eras una genio. ¿Sí?
No vayas a presumir, a la gente no le gusta eso. Y no digas cosas sin sentido.
Y bueno, ¿terminamos? Hasta pronto.
Abogada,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.
재밌게 잘 보셨나요? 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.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. 시원한 가을 만끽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